몇 분이 말씀하셨듯이 우리 춘천 중도 선사유적지, 우리 조상님들이 거의 세계 최초의 시원 문명에 해당할 수 있는 그런 역사 유적지가 지금 춘천 중도에서 발견된 건데, 그 중도 유적지가 박근혜 정권 이후로 문재인 정권까지 6년 이상 지금 파괴되고 있습니다. 파괴되는 역사 유적을 보존하기 위해서 수년째 역사 지키기 운동을 해오신 시민단체였고, 또 우리나라에서 시민단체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매우 드물게 우리 사회에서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 켐트레일 문제라든가, 그다음에 5G의 위험성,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코로나 이런 사기 문제, 이런 중요한 사회 문제에 대해서 올바른 목소리를 내온 시민단체입니다. 이런 시민단체에 대해서 새벽에 괴한들이 집단으로 사무실을 침입을 해서 엄청난 상해를 가하고, 지금 현재 이 상해의 상태도 매우 중상해에 해당하는 겁니다. 우리 형법상으로 고막이 지금 현재 파손된 상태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청력을 상실할 정도의 심각한 지금 상해를 입은 거고, 현재 팔이 뼈가 부러져서 수술을 한 상태로 진단이 9주가 나온 상태입니다. 이 정도 심각한 상해면은 형법상으로 명백한 중상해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한 명이 와서 한 게 아니고 세 명의 괴한이 침입을 해서 한 사람을 이렇게 상해를 입혔기 때문에 공동상해, 형법상으로 특수상해라고 그럽니다. 특수상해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사무실에 있는 여러 가지 중요한 자료 또 기물들을 강탈해 갔기 때문에 강도에 해당합니다. 이걸 형법상으로는 특수강도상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사무실을 무단으로 침입했으니까 건조물 무단 침입죄가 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사무실에 있는 여러 가지 기물을 파손했기 때문에 재물손괴죄에 또 해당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특수 재물손괴, 특수가 다 붙는 겁니다. 특수 건조물 침입죄, 특수 재물손괴죄, 특수 강도상해죄에 해당합니다. 이런 세 가지 심각한 범죄를 저지른 범인들이 현재 신원이 확인이 돼 있습니다. 이 정도 중한 범죄를 저지른 범인이라면 반드시 피의자를 구속 수사를 해야 됩니다.
또 이 사람들은 중한 죄를 졌기 때문에 도주의 위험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자기들이 탈피해간 증거도 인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주의 위험성이 있고 증거 인멸의 가능성이 매우 높고 또 현재 이자들이 김용근 선생하고 상당히 평소에 친분이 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은 후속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보면 형사적으로 또 법리적으로 반드시 구속을 해야 되는 사안인 겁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의 피의자에 대해서 즉각 구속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마찬가지로 전에 얘기했지만 이 세 사람이 새벽에 사무실을 침입을 해서 시민단체 사무실에 대한 테러 행위를 할 정도면 이 세 사람만의 범행일까? 반드시 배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상식이고 합리적인 추정입니다. 그 배후 세력에 대해서까지 경찰에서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범인들을 즉각 구속하고 그 배후 세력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를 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